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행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. 정부와 기업이 함께 근로자 휴가비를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이 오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선착순 일만 명 추가 모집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은 근로자가 이십만 원을 적립하면 정부와 기업이 각 십만 원을 추가 적립해 총 사십만 원을 국내 여행 경비로 쓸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참여 대상은 중견 중소기업, 소상공인, 비영리 민간단체, 사회복지법인 시설, 의료법인 근로자로 동일하며 참여 신청은 기업 단위로 해야 합니다. 단, 소상공인 및 사회복지법인 시설이면 대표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안심전환대출을 육억 원 이하, 부부 합산소득은 일억 원 이하로 확대 적용하고 최대 삼 개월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또는 이천이십일 년 소득금액 증명원 등을 통해 최근 일 년 소득을 산정하여 확인한다고 합니다. 금리는 만 삼십구 세 이하 소득 육천만 원 이하 청년에게 십 년 삼 점 칠 퍼센트, 삼십 년 삼 점 구공 퍼센트이며 일반적으로 십 년 삼 점 팔 퍼센트, 삼십 년 사 점 영 퍼센트입니다. 대출 한도는 기존 대출의 잔액 내 최대 이 점 오억 원까지 취급 가능합니다. 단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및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. 상환 방식은 원금 균등, 원리금 균등 방식이 있으며 대출 만기는 십 년, 십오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중 선택 가능하며 만기가 길수록 디티아이는 낮아지고 신청은 십일월 칠일부터입니다. 신청하고자 할 경우에는 먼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신청 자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